어휴, 방한복을 입고 있으니까 덥다 이제. 여기 이렇게 딱 앉아서 이게 커피 한잔 하면 음, 괜찮습니다. 김포에 이렇게 전망 좋은 데가 많아요. 이제 문제는 여기는 철조망이 앞에 좀 가려져 있다는 거. 요게 조금 에반데 <laughs> 그래도 여기서 이제 강변을 바라보면서 커피를 마실 수 있다는 거. 아, 요거 좋습니다. 요즘에 좀 시간이 없으니까 이렇게 잠깐 잠깐 짬내 가지고 어, 경치 보면서 커피 한잔 하는 게 요즘에 낙입니다. 두 번 터치를 하시면 여기가 어딘지 알려드리겠습니다.